주운 씨는 오롯이 현준이를 위해 사는 지금이 행복하답니다. 다만 떠돌며 사느라 생계가 늘 빠듯하다는 게 문제죠. 주운 씨가 밀린 편집일을 하는 사이 현준이도 책상 앞에 자리를 잡습니다. 홀로 조용히 무언가에 집중하는데요. 잠시 후
오빠.
어? 이거 뭐야?
그래.
이거 누구 그린 거야?
아빠.
이게 아빠야?
아빠를 위해 준비한 깜짝 그림 편지.
뭐라고 적었지? 아빠가 화보를 잘 봐주고 폰도 바꿔줄 거예요. 아, 현준이가 아빠 폰 바꿔준다고? 그리고 일 등에서 소고기 사줄, 사, 소고기 사줄 거 사줄래? 아니야, 아니야. 아빠가, 아빠가 핸드폰도 바꿔줄 거고, 현준이 커서. 그리고 현준이 일 등 하면 아빠가 소고기 사줄 거야. 아이고.
그런데 어딘가 슬퍼 보이는 현준이 갑자기 눈물을 떨굽니다.
아빠가 더 열심히 잘해줄게. 우리 화이팅 하자. 아이고, 눈물 닦고. 근데 왜 울었어?
내가 소고기.
아, 현준이가 소고기 사줄 건데 아빠가 사주니까 그것 때문에 운 거야? <laughs> 아이고, 효자네, 효자. <laughs> 눈물 뚝! 아이고, 이렇게 현준이 우는 애가 아닌데.
현준이의 눈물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 걸까요?
아이고. 눈물 닦고. 음.
소중한 존재예요. 세상에서 제일 사랑한 사람은 아빠예요. 지금까지 아빠가 저한테 맛있는 걸 맨날 사주고 그랬어요. 아빠한테 맛있는 거 사주고 싶어요.
어, 내가 이렇게 키우는 게 맞는 건가? 라는 의심도 들 때도 있었지만, 어, 그런 고마워 사랑해라는 표현보다는 아, 내가 아빠하고 크길 잘했어, 이런 말을 자주 해요. 이런 모습이 참 대견하고 또 사랑스럽더라고요.